믿을 수 없다. 삼십오 파운드 M 선수는 수년 동안 토트넘에 머물렀다. 글렌 머레이는 스카이 스포츠 뉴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오후 일곱 시 이십삼 분에서 손흥민이 여전히 토트넘 홋스퍼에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고 말했다. 나는 지난 삼 점 사 년 동안 아들을 요구하고 싶어하는 큰 사람들이 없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스트라이커의 레벨이 삼십오 파운드 M로 평가되었을 때 모든 이적 창구는 토트넘에서 아들의 셔츠를 벗는 것에 대해 속삭인다. 아들은 너무 완벽주의자입니까? 흥민은 프리미어 리그 최고의 공격 선수 중 한 명이자 토트넘 홋스퍼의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이다. 삼십 세의 그는 항상 얼굴에 미소를 짓고 있으며 나쁜 경기일이나 프리시즌에서 꽤 나쁜 형태로도 그는 여전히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하며 더 높은 결과를 얻기 위해 자신을 개발하려고 노력합니다. 팀에서 손흥민은 많은 포지션을 맡을 수 있고 한국 선수는 골을 넣고 도움을 주고 심지어 수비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 한국 스타는 삼십삼 파운드 백만, 가디언에 따르면 으로 평가됩니다. 가디언에 따르면 최근 토트넘에서 불행한 것처럼 보이지만 소유자는 곧 그를 팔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아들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 중입니다. 물론 그들이 훌륭한 제안을 받지 않는 한 일부 클럽은 이번 여름에 너무 적은 시간이 남았을 때 겨울 이적창에서 손흥민에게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리버풀과 레알은 최근 떠난 포지션을 대체하는 한국 스트라이커에 관심이 있는 팀들이다. 수년 동안 손흥민은 토트넘의 중요한 골 원천으로 자리매김했으며 코칭 스태프부터 팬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골을 넣기 위해 그를 필요로 하며 아들은 항상 자신의 일을 잘했습니다. 리버풀은 겨울 이적창에서 손흥민에게 묻기로 결심했고 레알은 언제든지 시류에 뛰어들 수 있다. 리버풀은 사디오 마네가 바이에른 뮌헨에서 새로운 도전을 찾아 떠나기로 결정하고 교체가 아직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겨울 이적창에서 스트라이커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위르겐 클롭 감독은 스퍼스의 한국 스트라이커가 안필드를 떠날 경우 사디오 마네나 모하메드 살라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다. 풋볼런던에 따르면 리버풀은 런던 측이 탑사에서 자리를 확보하지 못할 경우 손흥민을 유지하겠다는 토트넘의 의지를 시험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나 살라와 함께 프리미어리그 골든부츠에서 우승하는데 도움을 준 손흥민의 이십삼 골 이후 스퍼스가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도움을 준 리버풀은 여름 이적 기간이 끝나자 관심을 끝냈다.
리버풀의 문제는 현재 마네가 안필드에서 떠나고 세네갈 스타에게 삼십오 파운드 M을 지불한 바이에른 뮌헨의 경우입니다. 이로 인해 리버풀 이사회는 마네의 대체자를 찾기 위해 움직임을 보였지만 새로운 계약이 있었지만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아들은 다시 한번 클롭의 조달 계획에 포함되었다. 리버풀의 어려움은 손흥민이 지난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토트넘과 계약 연장에 서명했는데 이는 다니엘 레비 회장이 한국 스타를 낮은 수수료로 보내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다. 한편 레알 마드리드가 아들에게도 상당히 관심이 있다는 사실은 알려져 있지 않다.